今天这个聚会也是一个，呃，是一个特别的聚会。
오늘 이 집회는
看 到这么多大专的学生，呃，弟兄姊妹来这里尽职了。
매우 특별한 집회입니다. 많은 대학생 형제자매님들이 이곳에서 기능을 발휘했습니다.
你们讲的呀，哇，这 是开我们的眼 界啊！
여러분들이 말한 내용을 보니까 우리 눈을 열어주었습니다.
巴不得这个都成为我们的经历，呃，都成为你们就成为今天的西安了，那就不得了。
이것들이 우리 모두의 체험이 되기 바랍니다. 오늘날 여러분이 오늘날의 시온이 되기 원합니다.
盼望每一次每一个拜六你们都能 够来啊！
매주 토요일 날 <laughs> 여러분들이 오시기 원합니다.
<laughs> 感谢赞美主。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我们这这一周的聚会，这个信息啊是非常高啊，非常高。
이번 주의 그 메시지는 너무나 높은 것입니다.
他要我们看到，在这里有一个一个这个高的非常高的启示啊，在这里并且要给我们，要让 我们进入，啊， 成了我们的实行。
우리에게 어, 높은 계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아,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 하고 그 안에 실행이 돼야 된, 그것이 실행이 된다고 했습니다.
所 以在这 里我们要摸着这个很高的一个东西。
여기서 우리는 높은 한 가지를 만지는 것입니다.
它这里高的是什么呢？
이 높은 것이란 무엇입니까?
就是基督身体的实 际。
바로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입니다.
我们平常我们都说主的恢复就是教会的恢复，就教会的恢复。
보통 우리가 주의 회복을 교회 회복이라고 말하죠. 교회 회복.
那今天教会教会生活跟身体生活有什么不一样啊？
아, 오늘날 교회 생활과 <laughs> 몸의 생활은 어떻게 다를까요?
这个教会生活 应该就是身体生活，但是这个名称呢有一点不同。
교회 생활은 곧 몸의 생활입니다. 이 명칭은 좀 차이가 있죠.
呃，你听到教会生活， 以为 这个是有一般的人呼召出来，我们聚在一起，呃，这个就是教 会了。
여러분들이 교회 생활을 들을 때 사람들은 사람들이 부르심을 받아서 모이는 것, 이것이 교회 생활, 이게 교회라고 하죠.
嗯，他重在那个一个一个会啊，但身体生活就是说，我们这一班的人都在一个身体里面，彼此 做肢体，配 搭在一起，调和在一起，成为基督的身 体。
그 교회의 강조점은 하나의 모임에 있습니다. 그런데 몸의 생활은 우리 한 무리가 모두가 한 몸 안에 있다는 것이고 서로 지체가 되고 서로 동역하며 함께 섞여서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다는 것을 말하죠.
哇， 这个是不得了的一件事。
이것은 놀라운 것입니다.
所以这一个在启示上，在真理上啊，是非常的高啊， 非常的高。
그러므로 이것은 계시에 있어서 진리에 있어서 매우 높은 것입니다. 매우 높은 것이죠.
曾经这一位神的儿子，借着 一个啊一个木匠的身体，就是拿撒勒人耶稣，啊，借着他把他这个神圣的三一的那个生命啊活出来了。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이 과거에 한 목수의 몸을 이용하여 사용하여 또 나사렛 예수를 통해 하나님의 신성한 신성한 삼일성의 신성을 표, 살아냈습니다.
所以这位看不见的这个三一神呢，在这里借着基督啊，借着神的儿子啊，进到一个人的身体里面，就把它彰显出来。
그러므로 이 보이지 않으신 삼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한 사람의 몸 안에 들어가 하나님을 표현했습니다.
但是这个彰显只有三十三年半，等到他死了复活了，变成赐生命的灵，他 你也很难说他这个灵是看不见或者 看得见，他显现出来而就 看得见，他隐退了而就看不 见。
그런데 이 표현은 삼십삼 년 반밖에 지속하지 못했습니다. 그분이 죽고 부활하셔서 생명 주는 영이 되셨죠. 이 영이 보이는 것인지 보이지 않는 것인지 말하기 어렵습니다. 나타날 때는 보이는 것이고 감추일 때는 보이지 않는 것이었죠.
好像今天有没有这一位呃 基督活在我们中中间， 活在我们里面 呢？
어, 이러한 분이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사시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사시지 않습니까?
我们一定要说 是有，但是你的眼睛看不见，你的手也摸不着，只有你的灵能够摸着。
우리는 분명히 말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그런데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손으로도 만질 수 없습니다. 오직 영으로만 만질 수 있습니다.
那这一个，所以当这三十三年半的这个耶稣死了复活以后， 他就化身成为哦这个赐生命的 灵，包罗万有的灵，就 用我们这帮蒙恩的 人来做他的身体，看得 见的身体，把它彰显出来。
그러므로 삼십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의 인생을 거쳐 죽고 부활하셔서 생명 주는 영이 되셨습니다. 모든 것을 포함한 영이죠. 그러므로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이 그분의 몸이 되게 하셨습니다. 보이는 몸으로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所以我们到哪里，只要我们活在里，基督就在 这里，呃，彰显在在这里了。
그러므로 우리가 어디를 가든 우리가 영 안에 살기만 한다면 그리스도는 그곳에서 표현됩니다.
所以你就看见这个信息里告 诉我们，基督的身体就是基督的延续。
그러므로 여러분 이 메시지에서 그리스도의 몸이 바로 그리스도의 연장이라는 것을 봅니다.
基督本来只有三十三年，但是接 着五旬 节之后，实际上就是复活三天，吹一口气到门徒们里 面，他就延续下去了，一直延续到今天，还要延续到呃，一直到永世。
본래 삼십삼 년 반밖에 안 되었지만 아, 그분이 부활하시고 생기를 불어 어, 호흡을 내심으로 그 표현이 연장됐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연장되었고 영원까지 이르기까지 어, 연장될 것입니다.
同时呢，这一个基督的灵进到我们里面，他叫我们成 为他的身体， 也是 他的扩 大。
연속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몸이 되게 하는데 이것 또한 그분의 아, 한 분이었는데 이제는 역대의 모든 사람들, 마 수많은 사람들이
本来光是一个人，现在是历史历代加起来，不知道有多少的人啊，在这里，这这些都是基督身体的肢体，所以基督就扩大 了。
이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확대됐죠.
那无论是延续还是扩大，都把基督这一位基督啊彰显出来，彰显出来了。
확장됐습니다. 연속이든 확장이든 어, 확대이든 이 그리스도를 표현했습니다. 그리스도를 표현했습니다.
你看见拿撒勒耶稣，你就看见神的独生子。
나사렛 예수를 볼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독생자를 보게 됩니다.
你 看见这一帮蒙恩的人，他们都 在灵里，在一起聚集的时候，身体生活， 活在这里的时候， 你就看见那位得得着荣耀的基督 就在这里。
그런데 구원받은 이 무리들이 영 안에서 함께 모일 때, 몸의 생활을 하고 함께 생활할 때 여러분은 거기에서 영광을 받으신 그리스도를 보게 됩니다.
所以这是不得 了的一件事啊！
그러므로 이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你你就在这里就看见，这是神经纶的一个最高的一个一个达到了一个境界了。
여러분이 이곳에서 이것이 하나님의 경륜의 가장 높은 하나의 경, 한, 높은 점이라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那 神的经纶 就是要得到这 一个。
하나님의 경륜은 바로 이것을 얻는 것입니다.
那 我们今天呢，我们 需要进到这一个里面，巴不得 我们每每一个，包括我 自己，都需要 更多的看见，被 这个异象 所定住。
오늘 우리는 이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우리 모든 사람, 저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것을 더 보기 원하고 이 이상의 초점이 맞춰주기 바랍니다.
啊，如果是这样， 呃，主在这里，他就真是得着了锡安，真是得着基督的实际了，基督身体的实际。
이렇게 한다면 주님은 정말 시온을 얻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를 얻으실 것입니다.
那为什么加一个基督身 体的实际呢？
근데 여기서 왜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라는 말이 추가됐습니까?
就因 为我们名义上、事实 上都是基督身体的一部分，但是呢，哎，你的那个里头缺少这个实际，缺少这个经历，所以在这里啊，就需要主给我们启示。
우리는 이름에 있어서, 사실에 있어서는 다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이러한 실재가 부족한 것입니다. 이러한 체험이 부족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죠.
那这些信息告诉我 们，当我们有这个 启示，看 见这个 东西的时候，好像第二次得救 一样。
이 메시지에서는 우리에게 우리에게 이러한 계시가 있고 이것을 보았다면 그것은 마치 두 번째 구원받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第 一次得救叫我们看见基 督，第二次得救看见基 督身体，我们成为基督身体里面的一 部分。
첫 번째 구원받을 때 우린 그리스도를 보았습니다. 두 번째 구원받을 때 그리스도의 몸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当然，这个是信息 上，不是圣经里他没有 说，呃，这个有有这个第二次得救，是不是啊？
물론 이것은 메시지에서 언급된 것이지 성경에서 이렇게 말하진 않았죠. 두 번째 구원이라는 말을 하지 않았죠.
但是这个信息是说的是实 在的，是这样，所以我们都求主给我们看见有这个启示。
그러나 이 메시지에서 말한 것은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계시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在我们，我想啊，一面说你你你这个属灵的启示很奥 妙，但是另一面对我们在座的，我们因为都有经历，我想都知道，本来 也听见福音，也听见主耶 稣怎 么怎么，也也也有的人也有心，也读读圣经，呃，读读属灵书报， 也参加聚 会，但是呢，主对他仅仅是一个道理，但是也不知道怎么一 回事啊，里头 哎碰到了，碰到了，结果就就相信了，哎，就得救了，就有了生命了。
한 면에서 여러분에게 있는 계시, 신성한 계시는 비밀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또 이런 체험이 있죠. 여러분들이 체험해서 알 겁니다. 복음을 듣고 주 예수님도 듣고 또 어떤 사람은 어, 성경도 좀 읽고 영적인 서적도 읽어보고 집회도 참석해 보았지만 그 사람에게 주님은 여전히 교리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속에서 뭔가를 만졌습니다. 결국 주님을 믿게 되었죠. 구원을 받았습니다.
这 个我们大家都有经历。
생명을 얻게 됐죠. 여러분들의 이러한 체험이 다 있을 겁니다.
那么 同样的，基督身体的这个启示啊，也是 这样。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몸에 대한 계시 또한 그렇습니다.
呃，如果没有这个启示 和看见，你可以讲讲得很 很像样，一回家就忘记 了，一回家就忘记， 一回家看见弟 兄姊妹，那这个是江，那个是 王，哦， 这个是男的，那个是 女 的，你 你还都在外面你看了，但你 里头真看见了，你看见就是 哦，这是基督的肢体，这个基督肢体，我也是 基督肢体，我不能没有他，他也 不能没有我，啊，这个 人里头就就完全改变了，那个身体生活就能够出来了。
여러분이 이러한 계시가 없다면 여러분이 많은 말을 할 수 있죠. 멋지게 말할 수 있지만 집에 돌아가서는 다 잊어버립니다. 집에 돌아가서는 잊어버리죠. 집에 돌아가서 형제자매들을 보면 아, 이 사람은 장, 성이 장이고 저 사람은 아, 저 사람 여자고 저 사람은 남자고 외적인 것으로 사람을 보게 되겠죠. 그러나 참으로 여러분이 몸을 보았다면 어, 이 사람은 그리스도의 지체이고 저 사람도 그리스도의 지체고 나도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우리는 서로 필요하다. 그 사람은 내가, 내가 그 사람 필요하다. 이러한 인식이 있다면 우리는 전환되는 것입니다. 몸의 생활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所以这个看见啊，巴不得我们叫我们呢渴慕来追 求这一个。
그러므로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몸을 추구하게 할 것입니다.
那 么刚刚
더욱.
刘继红弟兄这里的鸟看你就告诉我们，这 样的看见 啊，它是需要出代价 的。
이 형제님이 조감할 때 이렇게 말해 주었죠. 이러한 이상을 보는 데는 대가가 지불됩니다.
什么代价呢？
어떤 대가이죠?
你要灵里贫穷，你要清心，你要啊呃出这个这一个钱来买这个眼药，啊，这个叫你眼睛能看见。
영 안에서 가난해야 하고 마음이 아, 순수해야 하고 또한 대가를 지불해서 안약을 사야죠. 그래야 눈으로 볼 수 있죠.
你要来买这个白衣，呃， 叫你赤身的肉体那个 羞耻啊，能够受了遮 盖，哦，那这一个就是说，我们一面有神的怜悯， 一面有我们 的配合，我们在这里愿意有渴慕这一个，巴不得 主在这里呃给我们这样的一个 带领啊。
또한 흰옷을 입어야 하는데 그래야 가리어, 모든 수치가 가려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한 면에서 하나님의 긍휼이 있지만 또 한 면에서 우리의 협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협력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인도를 주시기 원합니다.
那么第二点呢，这这一周的信息就给我们看出这个耶 路撒冷跟西安的不同。
두 번째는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예루살렘과 시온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这个 刚刚鸟看你讲得非常清楚啊，耶路撒冷是一个整体的，但是 其中啊那个高的部分，那个内在的那个部分啊，它那个就是一个得胜 者，就是一个高峰，就是一个高峰。
아까 형제님께서 조감해 주셨죠. 예루살렘은 전체적인 것을 말하죠. 그 중에 보다 높은 부분, 아, 내재적인 부분, 그것이 바로 이기는 자들이죠. 또한 고봉입니다. 고봉이죠.
基督身体、教会生活，这一 个是耶路撒冷，呃， 身体生活是那个高 峰啊。
그리스도의 몸은, 교회는, 아, 교회 생활은, 교회 생활은 하나의 예루살렘이고 몸의 생활은 바로 고봉입니다.
本来不就是一样的吧？
높은 지대죠.
等到有一天， 呃， 这个大家都在有这个身体的时候，那新 耶路撒冷就出来了。
아, 어느 날 모든 사람이 지체가 다 몸이 있을 때 예루살렘이 나오는 것입니다.
那个时候，西安就是新耶 路撒冷，新耶路撒冷就是西 安，就没有分别了 啊。
그때 시온이 곧 예루살렘이고 예루살렘이 곧 시온입니다. 그 차이가 없게 됩니다.
所以在这里，主就要我们今天呢，
그러므로 여기서 주님은 우리에게
进到，就在今天能够 进到这个实际 里。
바로 오늘 이러한 실제 안에 주님은 들어가기를, 우리가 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那么这个进去 了，这里信息告诉我们，你就是今天 的 得胜者。
이렇게 할 때 오늘 여러분은 오늘날에 이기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凡是得胜者，都是今天 活在这个西安的这个世纪里。
이기는 자는 바로 시온의 실제 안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那么怎么来的呢？
어떻게 이것이 이루어집니까?
得胜者经过十字架排除他那个 旧造的情形，哦， 靠着那灵，借着那灵，就是是复活的那个生命就活出来为基督。
이기는 이들은 십자가를 거쳐야 하고 십자가를 거쳐 옛 창조에 속한 것을 제해야 합니다. 또한 그 영을 말미암아 그 영을 통해 곧 부활한 생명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살아내야 합니다.
所以一 面排除这个己，一面啊活出这个基督， 这个就是那个得胜者。
한면에서는 자아를 제외하고 다른 면에서는 그리스도를 살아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기는 자입니다.
这个不简单呐、啊，说了 一 句话多好，但是实际上我们的己呀、啊，人摸我们一下，我们就翻了，是不是这样？
이것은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죠. 몇 마디로 말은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의 자아가 누가 우리를 만지면 우리는 <laughs> 뒤집어질 수 있습니다.
我们需要主的怜悯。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那么还有一个一个点，就是说这个身体，它既然是身体，就必定是一个团体的一个事情啊，团体，你都不能够关了门，光 是自己一个人修行，你能够有 这个身体 的事情， 你需要 和众圣徒合在 一起，一同来过生 活。
또 하나는 이 몸은 몸이기 때문에 하나의 단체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코 문을 걸어 잠그고 혼자 수행해서는 안 됩니다. 수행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몸의 실재는 거기 있지 않습니다. 몸의 실재는 모든 성도들과 함께 교회 생활하는 데 있습니다.
你不能没有他，他也不能没有 你。
당신인 그가 필요하고 그는 당신이 필요한 것이죠.
这个不 光是理论上是这样，因为就像肢体一样，这 个口光只只知道说话，这个 手只知道呃那个呃 做事，脚只知道在那里行 走。
이것은 이론적인 것이 아니라 몸의 지체인 것과 같습니다. 아, 입은 말만 하는 것이죠. 아, 손은 뭐 일을 하죠. 발은 걷는 것이죠.
一面他也很有本事，一走路，呃这个脚 很神气，你 看我 就拖住身体就走了。
한면에서는 상당히 그 재능이 있죠. 아, 바, 다리가 걸, 걷는 거 보면 얼마나 멋집니까?
但是呢，呃，他光是脚，你 你你 你就没办法走。
아, 그러나 다만 발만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눈이 없으면 걸을 수 없는 것이죠.
就 因 为身体在这给你力量，一面好像给你担子托在你这个 脚上，一面呢，他就给 你的力量扶持你，所以你这个 脚能够往前去。
몸이 이곳에서 여러분의 한면에서 어깨 위에 발, 발에 지탱하는 것 같지만 또 한면에서 몸은 아, 발에게 아, 갈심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야 전진할 수 있는 것이죠.
啊，所以你需要身体，身体也需 要你。
그러므로 여러분은 몸이 필요하고 몸도 당신이 필요합니다.
我们教会生活、身体生活也是这 样的情形啊。
교회 생활, 몸의 생활, 바로 이런 것입니다.
那么，那么这一个问题的末了，就是给我们看见，这个不是仅仅外面 的合在一起的问题，乃是 里面那个神生命的相调的问题，相调的调和的问题。
이것의 마지막에서는 우리에게 이것은 외적인 것이 연합의 문제가 아니라 내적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연합의 문제인 것입니다. 섞임의 문제이죠.
哦，这个调和，呃，借着交通， 借着彼此啊，在这里看到我需要弟兄姊妹，要跟他有交通， 他也需要你，啊，所以他就出来一个成名字，我们说的活力牌啊，就是一个最小的单位，这个相调的单位，调 成功了就是活力牌，调成功了就是基督身体最小 的单位的那个出现。
연합. 이것은 교통을 통해 이루어지고 서로가 서로가 필요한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통을 하죠. 그도 당신이 필요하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말한 활력그룹이 언급되는 것이죠. 활력그룹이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섞임의 가장 작은 단위가 석, 활력그룹이죠. 활력그룹. 하나 서, 활력그룹이 성공하면 이것이 그리스도의 몸의 가장 작은, 작은 단위의 출현입니다.
呃，这个是简单的点一下哦，求主怜悯，呃，经过这样的交通， 让我们有印象，让我们 一步一步进到这个 实际的里 面。
이것은 간단하게 지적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교통을 통하여 우리가 인상을 받기 바랍니다. 한 단계 한 단계 이 실제 안에 들어가기 원합니다.
呃，我们还是盼望弟兄姊妹给我们有一点祷告，有负担的带我们 有一些祷告。
우리는 형제님들께서 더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담을 가지고 함께 기도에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阿们。
아멘.